안녕하세요. 메카닉코인투자 더펄스노입니다. 오늘은 1월 신규 코인 과정 수강 후기와 피드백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2월 신규 과정까지 설명드립니다. 자, 1월에 다뤘던 코인들 보시면은 전략 A와 B 기준으로 했을 때 현재까지 수익률 대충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42%, 뭐 125%도 있고요. 평균 한 47.4%였고 전략 B 기준으로는 뭐 100% 이상이 꽤 많습니다. 300%짜리도 있었고요. 그래서 평균 115%가 전략 B, 47.4%가 전략 A입니다. 그래서 1월에는 전략 A로 진행을 했었는데 2월부터는 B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총 38명 대상으로 한 신규 코인 과정 피드백을 해봤고요. 24명의 응답자 중에서 5명이 16명이 5점, 그리고 7명이 4점, 1명이 3점을 주셨습니다. 16명이 5점 매우 만족, 그리고 7분이 만족, 보통이 한 분 계셨고 평균 평점이 4.625점으로 매우 만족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말씀하신 거 좀 보면은 분석력이 괜찮다, 그리고 가격을 더 올려도 좋다, 이런 말씀도 하셨고요. 너무 유명해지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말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건 저도 굉장히 동감하는데요. 할 게 너무 많으니까 가격 등락에 신경 쓸 틈이 없고 그냥 차트로부터 멀어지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그리고 여러 가지 뭐 정말 공부 많이 하셨다. 그리고 우대해 주십시오. 이렇게 주로 대부분 만족하셨다는 그런 말을 많이 해주셨네요. 어떤 내용 다뤘느냐? 일단 신규 코인 매수 방법론 하고요. 그리고 뭐 최근에 상장했던 그런 코인들하고 1월 구독반에 뭐 이런 생태계 요약 1급 기밀, 그리고 이 상장하는 코인들을 이렇게 하나하나 눈여겨볼 만한 것들 간단하게 멘트하는 내용 적어드렸고요. 그리고 섹터별 시장 성숙 단계 이렇게 해서 많은 내용들 계속해서 일주일에 영상 최소 3개 이상 계속 올렸던 것 같아요. 5개씩 올린 주도 있었고, 그래서 84종 이상의 코인에 대한 가치 평점도 제공했습니다. 제가 다룬 모든 섹터들, 거의 모든 코인들까지 해서 전부 다 점수를 다 매겼어요. 그리고 그 섹터별로 뭐 플러스 및 마이너스 점수까지 해서 어떤 섹터가 좋은 섹터인지까지 해서 가산점 또는 감점 시스템으로도 이렇게 점수를 매겨드렸습니다. 신규 코인이 중요한 이유는 왜일까요? 왜냐하면은 이게 팬케이크 스왑인데요. 얘네가 2020년 10월에 상장했거든요. 10월이면 진짜 굉장히 늦은 거잖아요. 그런데 이 단 4개월 만에 200배 넘는 상승을 보여줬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까지 아무것도 못했거나 놓치신 분들이 막 계속 오른 코인만 보면서 억울해하신 분들이 많은데, 신규 중에서 이렇게 나오는 애들 잘 타면은 늦게 사도 200배씩 벌 수가 있는 이런 기회가 있는 겁니다. 자, 두 번째로는 신규 코인이 기술적으로 이전에 존재하던 이전 세대 코인보다 대부분 뛰어난 경우가 많습니다. 뭐 솔라나 같은 경우 기술적으로 더 뛰어났죠. 그래서 늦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이 4만 프로씩 올랐고요. 우수한 기술이 시장 수요를 충족할 때 폭발적 상승이 일어나고, 옛날 코인 같은 경우 꾸준한 업그레이드를 하더라도 이게 약간 누더기에다가 이렇게 뭐 덧붙이듯이 그렇게 업그레이드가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새로운 코인이 아예 뼈대 자체가 다르게 나와버리면은 성능에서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신규 코인이 왜 어지간하면은 잘 가죠.
자, 메카닉코인투자 신규 과정의 강점은 결국은 한국 투자자 99%가 차트 분석에 의거한 투자를 하기 때문에 신규 코인에 투자를 못해요. 왜? 차트가 없으니까 무섭죠. 아무것도 모르니까. 각 코인별 기술력 분석을 저희는 기본으로 하고 있고요. 투자하기 때문에 차트 분석가보다 앞서고 기존에 존재하는 경쟁 프로젝트와 관련 지식을 함께 알려드립니다. 이게 그 코인만 알면 안 되고요. 결국은 연관 코인의 특징을 알아야 그 코인을 아는 겁니다. 그게 투자고요. 이거를 다 함께 알려드리기 때문에 차트가 존재하기 전에 해당 프로젝트의 가치 예측이 어느 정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최근에 기관 투자자가 너무 폭발적으로 지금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1월 말부터 엄청나게 들어오고 있고, 이런 급격한 BTC에 대한 자금 유입이 지속되면은 사실 정말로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타이밍에 정말 빠르게 불장이 종료될 가능성을 지금 모두 다 저는 열어둬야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쩌면은 정말 어쩌면 우리에게 남은 시간이 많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는 거고요. 1월 신규 코인 과정, 그래서 보시면은 주 2, 3회 신규 코인 분석과 점수, 요청 코인에 대한 자세한 분석과 점수, 필요한 경우 기존 경쟁 기술력 또는 기존 코인에 대한 분석 해드렸고, AI나 비트코인 등 기존에 다룬 섹터에서 주요 코인이 발견되면 수시로 업데이트하고 있고, 신규 코인 매수 방법론 이런 것들, 신규 코인 투자를 위해 필요한 모든 내용을 다 담았습니다. 그래서 자격 요건은 어떻게 되냐면요. 자, 첫 번째로 정규과정 수강자 또는 섹터 강의 3개 이상 수강 완료자분들 중에서 대상으로 하고요. 두 번째로는 신규 코인 과정 테스트 합격자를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두 요건을 모두 충족하셔야 되고요. 섹터 강의 하나만 들으셨구나, 뭐 두 개만 들으신 분은 안 되고요. 테스트 불합격자분들 안 됩니다. 현재 2월 17일 오후 8시까지 총 44명 신청해 주셨고, 내일 2월 18일 저녁 6시에 마감합니다. 이렇게 요건을 제가 둔 이유는 뭐냐면은 이 테스트를 없이 하니까 잘 모르시는 분들이 욕심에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신규 과정을 들으시는데, 이게 기본이 안 되고 걷기가 안 되는데 날기부터 배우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기본적인 내용을 끝내신 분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어쩔 수 없이 테스트를 이렇게 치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최고의 투자자가 되는 길은 아이러니하게도 차트를 아예 안 보는 데서 시작하는 겁니다. 대중들은 차트가 없으면 투자하지 못하죠. 하지만 메카닉코인투자는 차트가 아예 없는 상태에서 만들어지기 전에 이미 모든 가치 분석을 완료하고 투자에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한 발 앞설 수밖에 없죠. 그래서 2월 신규 코인 분석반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1월 신규 코인 분석 후기와 피드백 완료했고요. 2월에도 함께 하실 분 여기 신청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신청은 링크 남겨두겠습니다.